이모. 이모, 나 오늘 밤새야 돼. 이틀째야.
그래서 내가 네 회사 앞까지 왔잖아.
너무 고맙네. 그래서 무슨 일인데?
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듣고 대답해.
왜 갑자기 정색하고 그래?
상견례 때 이정희가 분명히 그랬거든. 이주가 그림 한 점 팔아본 적 없다고. 혹시 그 여자 이주 몰래 익명 걸어서 그림 판 거야? 그걸 니네도 이제 알게 된 거고?
하여간 차여사 맹할 땐 언제고 결정적일 땐 통찰력 끝내주셔. <laughs>
그래. 그 미친 집구석은 그렇다 치고 넌 왜 이런 기사를 쓰는 거야?
기자가 기사 쓰는 게 뭐?
데스크에서 그러더라. 시간을 두고 팩트체크하라고 한 걸 네가 그냥 올려버렸다며? 저번에도 그렇고 너 이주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?
이모, 사실은 나 고등학교 때 왕따를 당했었거든?
왕따? 아니 수진이 네가 왜?
애들이 그런데 이유가 있어. 암튼 그때 반에서 유일하게 나랑 밥 먹어준 애야, 이주가. 그때 혼자 밥 먹는 게 왜 그렇게 쪽팔리는지. 차라리 그냥 굶으려고 했었는데 이주가 같이 앉아줬어. 지는 밥도 잘 안 먹으면서. 졸업할 때까지 1년 내내. 아, 나 다시 들어가야겠다. 이모, 내가 이거 하나는 장담할게. 그 재수없는 서도국을 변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주밖에 없어. 그러니까 괜히 밀당하지 마. 알았지?
어, 재수? 아이 저기 지 사촌 오빠한테.
<laughs>
저희 왔어요.
어머니, 그동안 잘 계셨어요?
들어가. 밥 먹자.
어떡하죠? 저 이렇게 많이는 못 먹는데.
아, 많이 먹어야 돼. 그래야 애기도 갖고 하지.
네?
예? 뭘 놀래? 결혼했으니 애 두세 정도는 나야.
아이 그 요즘 누가 애들 가정사 이래라 저래라 해요.
당신은 애들 돈 앞에서.
그러니까.
아이고, 아주 식당을 차렸구나. 식당을 차렸어. 뭐냐 그래. 오늘하고 수고했다. 밥 먹자. 앉아.
네, 앉아. 병우아.
도국이네 부부도 있었네. 마침 잘 됐네요. 드릴 말씀도 있었는데.
아니, 아가씨는 사돈 때.
안녕하십니까, 회장님. 안녕하세요.
제 손님인데 안 반겨주세요?
한유라 씨, 이게 무슨 상황이죠?
저희 만나고 있어요, 어머니.
뭐?
뭘 한다고?
한유라 씨와 저 만나고 있다고요. 결혼을 전제로.